안녕하세요. 고딩화폐 수집가입니다. 오늘은 1차 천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천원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것도 우리나라 돈이었나 하고 2차 천원이랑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1차 천원과 2차 천원의 차이는 1차 천원이 전체적으로 색깔이 진하고 지폐 자체가 고풍스럽습니다. 반면 2차 천원은 색깔이 좀 연하고 지폐가 좀 단순해 보입니다. 1차 천원과 2차 천원 이제 조금 구별이 되시죠? 1차 천원은 1975년 8월 14일 발행을 시작했고 1993년 5월 10일날 발행이 정지되었습니다. 1차 천원이라는 말이 첫 번째로 발행된 천원이라는 말입니다. 1975년 8월 14일날 처음 발행했으면 꽤나 오래되었네요. 그런데 1차 천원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천원권 중 첫 번째 발행이고 지폐도 정말 고품종인데 가격이 저렴하다는 게 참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1차 천원은 앞으로 가치가 상승할 것 같습니다. 2012년에서 2023년 카페 기준으로 1차 천원 사용제 가격은 약 2,000원에서 4,000원 정도이고 미사용제 깨끗한 거 있잖아요. 그 미사용제는 약 10,000원에서 20,000원입니다. 1차 천원은 앞으로 가치가 상승할 것 같으니 1차 천원을 찾으신다면 종이홀더 같은 그 지폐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구 같은 곳에 잘 넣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